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목요일 아침 시장 브리핑입니다. 오늘 제목, 왜곡된다, 왜곡되다, 그러니까 정상과는 좀 다른 결과를 보인다, 이런 의미죠. 다우지수가 특정 종목에 며칠 동안 왜곡되고 있는 이 현상, 이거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새벽 맞춘 다우지수는 구십이 점 일공 포인트 올랐습니다. 당연히 다우지수가 오르면 미국의 주요 지수죠. 나스닥, 에스앤피 오백 인덱스도 영향을 받습니다. 투자 심리에 의해서 올라간다는 얘기죠. 나스닥 약간 빠졌고요. 에스앤피 오백은 이 점 이 포인트 올랐습니다. 어젯밤에 증시 시작하기 전에요. 기본적으로 채권금리 하락, 그 다음에 골드 가격의 상승. 보시는 것처럼 금 가격은 온스당 십일 달러 올랐습니다. 그래서 선물 시장에서 약 백 포인트 넘게 다우지수가 하락 출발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장 시작과 얼마 지나지 않아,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바로 다우지수가 올랐습니다. 그 이유는 월트 디즈니의 주가 급등에 있었습니다. 월요일 보잉이 혼자서 약 오 점 칠 포인트, 칠 퍼센트 정도 올랐죠. 그로 인해서 다우지수 전체 약 백오십 포인트 정도를 끌어올렸다. 라는 시장 브리핑 기억하시죠? 오늘은 보잉의 바통을 디즈니가 이어받았습니다. 디즈니가 칠 점 오팔 퍼센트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주당 십 달러가 올랐고요. 이 정도 상승이면 다우지수는 종목이 삼십 개밖에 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특정 종목이 올라가 버리면 지수 전체가 이렇게 따라 올라가죠. 그래서 약 백오십 포인트 이상 오늘 디즈니가 그 역할을 했다. 그럼 디즈니는 왜 갑자기 이렇게 주가가 올랐느냐? 예, 디즈니가 엊그제 스트리밍 서비스를 실시했잖아요. 버라이즌과 같이 했죠. 근데 디즈니 이 스트리밍 서비스 가입 예상 숫자가 이제 시장에서 예상을 하잖아요. 얼마 정도, 어, 처음에 신청할 것이다. 네, 예상 숫자는 약 삼백오십만 정도가 예상을 했다는데 바로 천만 가입자가 되어버렸답니다. 그러니까 시장 예상치보다 세 배 이상 올랐고, 세 배 이상 올랐으니 당연히 주가가 저렇게 칠 퍼센트 이상 급등은 해버린 거죠.
증권사들 가만히 있질 않죠. 일단 크레딧 스위스, 디즈니의 목표 주가를 상향했습니다. 기존에 주당 백사십팔 달러에서 이십 달러 정도 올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백육십팔 달러를 목표 주가로 했고요. 현재 주가 백사십구 달러 됐으니 주주들은 즐거울만 합니다. 하지만 다우지수, 미국을 대표하는 증시 지수라고 할 수 있는 다우지수는 뭐 특별한 이유 없이 올라가 버리게 되는 거죠. 보잉, 그 다음에 디즈니, 또다시 어떤 종목이 나타나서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다우지수의 상승 그렇게 썩 좋아 보이지만은 않습니다. 어? 너 왜 그래? 증시를 올라갈 때마다 상승하는 상승미소 왜 그런 거야? 예, 이게 바로 확증 편향이라는 심리학 용어일 수 있습니다. 저는 조정을 기다리고 있는데 조정이 오지 않으니 조정을 일으킬 만한 재료를 찾고 있는 거죠. 아무튼 조정이 올 만한도 한데 오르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월스트리트저널이 미국과 중국의 무역협상이 교착 상태에 빠졌다라는 보도를 했어요. 이런 보도 나오면 증시 바로 떨어져야 정상이잖아요. 그런데 보잉과 디즈니가 그걸 다 완전히 무시해버리고 올렸기 때문에 제가 왜곡이란 단어를 썼던 거죠. 월스트리트저널에서 미국과 중국이 어떤 교착 상태가 있는지 보도한 내용을 찾다 보니까 예, 머니투데이가 발빠르게 오늘 새벽에 기사를 내놨더라고요. 그래서 이 기사를 가져오면 이런 얘기입니다. 어, 미국과 중국의 협상 지금 phase one 서명을 해야 되는데 미국은 중국의 농산물 구매액 오백억 달러를 기입해다오. 그러니까 구매액을 명시해달라고 요청을 했는데 중국은 반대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야, 그건 자존심에, 자존심에 허락하지 않아. 그리고 밑에 보면 미국은 기술 이전 규제, 뭐 기술 이전 규제 이런 게 좀 넣어라. 그런데 중국은 야, 그것도 그거지만 그러면 지금까지 추가한 모든 관세 다 처리한다는 거 그거하고 맞바꾸자 라고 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이에 대해서 의견이 있고 핵심적인 이유는 또 하나 있죠. 중국은 지금까지 했던 관세 전면 처리하는 것으로 빨리 해결하고 싶은데 미국은 십이월 십오일에 예정돼 있죠. 그것만 처리하겠다 라고 지금 의견이 엇갈리고 있다고 합니다. 상당히 뭐 나쁜 소식 같은데 시장이 반응하지 않은 건 결국은 일요일에 토마스 리 선생님이 말씀하셨죠. 이게 안 되는 게 아니라 샅바싸움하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하지만 위안화와 달러 원, 원달러 환율만 보면 미국 증시는 디즈니, 보잉의 왜곡으로 힘들어하는 게 없지만 환율만 보면 분명히 시장은 반응하고 있습니다. 역외 위안화가요, 지금 칠 점 공삼이 됐습니다. 일주일 전에 육 점 구구팔 이렇게 됐었는데 순식간에 올랐죠. 당연히 밑에 달러 원 차트도 보이시죠? 예, 천백칠십이 원, 천백오십삼 원까지 갔던 달러 원 환율이 역외 위안화의 영향을 받아 그대로 쌍둥이처럼 올랐고, 이 이유는 미국과 중국의 무역협상이 쉽사리 끝나지 않고 삐그덕거리는 그런 뉴스 때문이죠. 미국의 십 년 만기 국채금리 차트입니다. 미국의 십 년 만기 국채금리가 일 점 구칠까지 올라갔다가 오늘 새벽 약 일 점 사 퍼센트인가요? 그 정도 내려서 일 점 팔팔육 퍼센트가 됐습니다. 일주일 만에 일 점 구공 퍼센트 위에 있던 채권금리가 밑으로 떨어진 거죠. 어, 이 사람 갑자기 미국과 중국 협상 얘기하다 왜 십 년 만기 국채금리 차트를 가져왔지? 궁금해하시는 분 계시죠? 예. 제가 시황만 전해드리는 게 아니라 가끔 인사이트도 드리잖아요. 이 채권금리 하락이 앞으로 주가의 방향, 주가의 방향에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이니 주목하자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그렇습니다. 왜 제가 그렇게 생각하냐면요. 보시는 그림은 엑스엘에프를, 그러니까 에스피와이, 에스앤피 오백 인덱스죠. 에스앤피 오백 인덱스 에스피와이와 엑스엘에프, 미국의 금융주 섹터를 모아놓은, 모아놓은 이티에프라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엑스엘에프를 에스피와이로 나눠봤어요. 그랬더니 최근 정확하게 시월에서 십일월 둘째 주까지 약 육 주간 에스앤피 오백 인덱스의 상승을 이끌었던 것은 은행주가 큰 역할을 했다. 이렇게 볼 수 있다는 얘기죠. 정말일까요? 예. 그래서 제이피모건, 미국의 대표은행이죠. 제이피모건 일간 차트를 봤더니 시월 초에 제이피모건이 백십 달러였어요, 주당. 그런데 십일월 지난주 고점이 백삼십이 달러, 딱 오 주간이죠. 정확하게 오 주 동안 제이피모건 주식은 이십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오 주간 이십 퍼센트, 무슨 코스닥 잡주도 아니고 이게 쉽지 않죠. 즉 제이피모건만 이랬냐? 아니죠. 골드만삭스 등등 미국의 은행들이 이와 비슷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즉 시월부터 십일월 한 달 동안 모든 지수의 고점을 돌파한 그 중요한 역할을 단기적으로 은행주가 했다. 그렇다면 은행주가 왜 이 역할을 했는지 파악하는 게 핵심이에요. 제가 항상 강조하잖아요, 여러분. 증상과 원인. 보이는 증상만 올랐구나 이렇게 그냥 고개 끄덕이고 가면 시장이 보이지 않습니다. 저런 증상은 왜 나왔는지를 파악해야 그, 그 변수를 찾아내는 거죠. 그 변수를 찾아내면 그 변수를 주목하고 있으면 시장 흐름도 따라갈 수가 있기 때문이죠. 최근 육 주간 미국 은행 주식이 왜 상승했느냐? 핵심은 기준금리 인하와 채권금리 상승에 있었습니다. 기준금리가 인하되면요, 한국도 마찬가지지만 미국의 은행들은 예금금리를 인하합니다. 반대로 채권금리가 상승하면 대출금리가 올라갑니다. 은행은 부채 서비스업이고 예대마진이 핵심 이익이죠. 즉 기준금리는 인하했고 반대로 최근 십 년 만기 주요 채권금리들이 다 올라갔습니다. 당연히 예대마진이 증가가 되고 예대마진은 은행 수익성의 플러스 요인이 된다. 그런데 오늘 새벽 제가 앞에서 채권금리 차트 보여드렸잖아요. 아, 안 보여드렸나요? 아, 보여드렸잖아요. 일, 일 점 구공 퍼센트 밑으로 떨어졌다. 이게 무슨 얘기냐? 채권금리 하락은 은행주 주가의 하락을 이끌 수도 있고 오 주간 급상승을 일으켰던 은행주가 미국의 지수를 이끌어왔다면 채권금리 하락은 지수 하락 조정의 원인이 될 수도 있다. 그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채권금리를 이야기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원래대로라면 채권금리가 일 점 이 퍼센트 넘게 하락했기 때문에 미국의 지수들이 하락했어야 맞지만, 예, 월트 디즈니가, 우리 미키마우스가 다우지수의 왜곡을 이끌고 지수를 숨겨버렸던 거죠. 즉 이제부터는 이제 이런 종목이 나타나지 않는다 그러면 하락 조정의 가능성이 높아질 수밖에 없다. 아직 그 view를 저는 버리지 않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안녕.